추석 준비를 위한 특별 처방전 2탄. 어제 마음 준비는 하셨죠? 오늘은 몸 준비 차례예요. 명절 준비하면서 허리 아프고 무릎 시큰하고 다음날 온몸이 쑤시셨던 경험 다 있으시죠? 오늘은 명절 준비하면서도 몸을 지키는 법과 끝나고 빠르게 회복하는 비법까지 끝까지 보시면 올해 추석은 몸도 마음도 든든할 거예요. 잠깐, 이렇게 하시면 큰일 나요. 명절 준비할 때 이런 실수들 정말 많이 하세요. 첫 번째 위험은 장시간 서서 요리할 때입니다. 대부분 서너 시간씩 쭉 서서 요리하시는데 이게 허리에는 정말 치명적이에요. 든든백세 허리보호 3단계를 알려드릴 테니 꼭 따라해 보세요. 30분마다 1분씩 휴식해요. 타이머를 맞춰두시면 잊지 않고 기억하기 좋으실 거예요. 의자에 앉아서 허리를 뒤로 쭉 늘려주기. 요리할 때는 발 받침대 활용해서 한쪽 발을 10cm 정도 높은 곳에 올리고 해보세요. 이때 받침대는 책이나 작은 상자면 충분해요. 또한 허리띠나 복대를 착용해서 허리 지지력을 높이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위험, 무거운 짐 들 때, 장 보러 갈 때, 무거운 짐 들 때 이렇게만 하세요. 든든백세 무릎 어깨 지키기. 쪼그려 앉지 말고 한쪽 무릎만 바닥에 대고 들기. 몸에 최대한 가깝게 당겨서 들기. 10kg 이상은 반드시 둘로 나누거나 도움을 요청해요. 장바구니는 양손에 나눠서 들기. 한쪽으로 치우치면 척추가 변형돼요. 이제 정말 중요한 청소와 정리 요령을 알려드려요. 세 번째 위험, 대청소할 때. 추석 전 대청소. 이것만 지키세요. 든든백세 청소 요령. 높은 곳 청소할 땐 반드시 안전한 사다리를 사용해요. 절대로 의자 위에 올라가지 마세요. 정말 위험해요. 바닥을 닦을 때는 꼭 무릎 보호대나 강석을 깔고 하세요. 걸레질은 막대 걸레를 사용해서 허리를 굽히지 말고 하세요. 환기는 필수예요. 1시간마다 10분씩 바람을 쐬요. 네 번째 위험, 장보기 체력 배분. 마트에 한번 가시면 두세 시간씩 돌아다니시죠?
이렇게 해보세요. 장보기 리스트는 미리 작성해서 동선의 계획을 세우고 움직여요. 카트를 반드시 이용하세요. 손으로 바구니 들고 다니지 마세요. 장 보는 중간중간 앉을 곳 찾아 쉬세요. 카페 등을 활용해서 잠깐씩 앉으시고 휴식도 취하세요. 특히 중요한 건 한 번에 모두 다 사려 하지 말고 두세 번으로 나눠서 다녀오세요. 자, 이제 쌓인 피로를 확실히 날려드릴게요. 하루 종일 고생하신 몸, 이제 제대로 회복시켜 드릴게요. 5분 만능 회복 스트레칭 방법입니다. 1단계 허리 풀어주기. 의자에 앉아서 상체를 앞으로 천천히 숙이기. 10초 유지 후 천천히 일어나기. 허리를 좌우로 천천히 돌리기 각 5회. 2단계 어깨 이완하기 1분. 어깨를 위아래로 천천히 올렸다 내리기. 목을 좌우, 앞뒤로 천천히 돌리기. 양팔을 크게 원을 그리며 돌리기. 3단계 다리 피로 풀기 3분. 다리를 뻗고 앉아서 발목 돌리기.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겨서 10초 유지. 종아리를 손으로 주물러주기. 셀프 마사지로 피로를 회복해요. 손쉬운 지압점 세 곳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어깨 우물측. 목과 어깨 사이를 3초씩 지그시 누르는 거예요. 그 다음으로는 허리 양쪽 오목한 곳을 주먹으로 천천히 원을 그리며 마사지. 마지막으로는 발바닥 가운데를 테니스공으로 굴리는 거예요. 숙면을 위한 취침 전 루틴도 알려드릴게요. 명절 준비로 흥분된 몸을 차분하게 만드는 법. 미지근한 물로 족욕 15분. 이때 라벤더 오일 한 방울을 넣으면 더욱 좋아요. 가벼운 목과 어깨 스트레칭 3분. 복식 호흡하기. 방법은 코로 4초 들이쉬고 입으로 6초 내쉬기를 천천히 반복하시면 됩니다. 스마트폰은 잠들기 1시간까지만 사용하고 잘 때는 최대한 멀리 두기. 마지막으로 다음날 컨디션 되돌리는 비법입니다. 아침에 눈 뜨자마자 할 일은 침대에서 가벼운 스트레칭하기, 따뜻한 물 한 컵 마시기, 이때 꿀 한 티스푼을 넣으면 좋아요. 10분 산책하기 또는 집 안에서 제자리 걷기. 점심 전까지 할 일은 단백질 보충하기, 계란, 두부, 생선 등으로 단백질을 보충해요. 귤이나 키위 하나로 비타민C도 보충해주세요. 따뜻한 차 위주로 마시면서 수분도 충분히 섭취해 주세요. 여러분, 명절 준비 정말 고생 많으세요. 하지만 건강한 몸이 있어야 가족들과 함께하는 소중한 시간도 더 의미 있어질 거예요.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 다시 한번 복습해요. 30분마다 1분 휴식하기, 무거운 것은 몸에 가깝게 들기, 5분 만능 스트레칭으로 하루 마무리, 다음날 아침 회복 루틴. 이 중에서 딱 하나만 실천해도 올해 추석은 몸이 훨씬 편하실 거예요. 가족을 위한 든든백세 센스 팁 추가. 남편분들, 아내가 명절 준비로 고생하실 때에는 어깨를 살짝 주물러 주면서 고생한다고 한마디 해주시고 따뜻한 차 한 잔 타서 갖다 드리게 해보세요. 특히 꿀차, 생강차면 더 좋아요. 잠깐 같이 산책할까? 먼저 제안해 보세요. 내가 설거지 할게. 한마디만 해도 큰 힘이 돼요. 아내분들, 남편이 무거운 일 도와줄 때에는 조심해서 해 대신 고마워라고 먼저 말하기. 허리 아프다고 하면 파스 붙여주기. 둘이서 함께 할 수 있는 일 찾아서 제안하기. 작은 배려 하나가 명절을 더 따뜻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내일 수요일 밥상든든에서는 비싼 배추, 알고 사면 더 가치 있게 대추에 숨겨진 7가지 비밀, 현재 배추 가격이 높은 이유, 배추 한 포기 200% 활용하는 방법, 대형마트 대 전통시장 똑똑한 구매 팁, 배추로 면역력까지 높이는 특급 비법까지 내일도 알찬 내용으로 준비해 두었으니 든든백세가 여러분의 든든한 건강 동반자가 되어드릴 수 있도록 구독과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든든한 힘이 됩니다. 100세까지 건강한 몸, 그리고 따뜻한 마음까지 함께 만들어가요. 오늘도 건강하고 활기찬 하루 보내세요. 고맙습니다.